영주시는 물의 소중함을 느끼고 물사랑 실천을 다짐하기 위한 이천십사 년 세계 물의 날 기념행사를 삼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영주 서천둔치에서 민, 관, 기업, 단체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물과 에너지를 주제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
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제부터라도 물 한 방울이라도 아끼고 소중히 생각하는
삼월 이십일일 영주시장 김주영. 우리는 우리 강 우리 물에게 용서를 구하려 여기에 섰다. 보라, 저 강 저 물은 않는가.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죄악을, 강을 더럽히는 일은 가장 두려운 죄로 여길 것이며.
지역사회와 시정 발전을 위하여 적극 노력하여 왔은 맑고 깨끗한 수질 환경 조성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십일 년 김주영 의원. 초등학생 녹색사관학교 최현숙.
세계 물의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 총회에서 지정 선포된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정부 차원의 기념행사를 실시해오고 있으며 영주시에서도 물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해 매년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
개발로 영주시 발전과
특히 이번 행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삼 년마다 열리는 지구촌 최대 물 관련 행사인 세계 물포럼을 경상북도에서 유치함에 따라 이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를 희망하는 의미가 포함된 행사로 일, 이 부로 진행이 됐습니다.
청의 유기물을 분해하십니다. 예, 마이크가 멀어지기 때문에 점점
일부 행사로는 물사랑 선언문 낭독, 환경단체 대표의 물사랑 실천 결의문 채택 등 기념식을 갖고 이 부 행사로는 영주 서천의 수질 유지를 위한 영주 이엠 환경회에서 준비한 이엠 발효 흙공 투입과 자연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.
세계 물의 날 이천십사 년 세계 물의 날 행사가 이렇게 정말 영주의 대표제로 할 수 있는.
또한 영주시에서는 이번 세계 물의 날을 맞아 환경 관련 시설을 연중 시민들에게 개방하고 기업체의 자발적인 환경보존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적극적인 물사랑 활동을 전개했습니다. 신도청 시대를 열어가는 경북투데이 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.